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격리시설에서 송가인의 메시지를 받았다. 충격적인 메시지 내용. 송가인의 건강 상태에 걱정된 정동원입니다. 최근 가수 송가인이 코로나 치료를 위해 격리시설에 입소해야 했다. 많은 친구들과 동료들이 송가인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다. 정동원과 탑육 멤버들은 송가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송가인은 많은 분들의 관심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송가인은 격리시설에서 치료 잘 받고 있다고 전했다. 송가인은 지난달 이십구일 자신의 팬카페 어게인에 글을 남겨 소식 듣고 많이 놀라셨죠. 좋은 소식 들려드려야 하는데 걱정 끼쳐드려 죄송해요 라고 직접 근황을 전했다. 이어 송가인은 저는 지금 생활치료센터에 도착해서 안내에 따라 치료에 전념하고 있어요 라고 상황을 알리며 하루빨리 음성 판정받고 올 어게인께 인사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마스크 잘 착용해 주시고 개인 방역 철저하게 해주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곧 인사드릴게요 라고 약속했다. 인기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방송인 붐과 찍은 본방 사수 인증샷으로 사진을 올렸다. 정동원은 일일 오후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 밤 열 시 수뽕에서 엠씨 붐동 활약 기대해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정동원은 붐과 함께 셀카 속 모습은 특히 정동원의 귀여운 비주얼이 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자아내게 했고 방송에 대해 기대하게 했다. 한편 정동원이 독서의 계절, 책과 잘 어울리는 스타는 설문조사에서 사 위를 차지했다. 정동원은 오천사백칠십육 표를 얻어 방탄소년단 슈가, 알엠 그리고 김재환에 이어 네 번째로 이름을 올렸다. 정동원에 이어 박지훈 사천오백오십일 표, 하성운 삼천사백칠십팔 표, 홍자 이천삼백칠십구 표, 아이유 이천백팔십구 표, 강다니엘 천칠백칠십사 표, 에이비식스 이대휘 천칠백육십 표가 십 위에 진입했다. 정동원이 책과 잘 어울리는 스타로 선정된 것은 학업과 관계가 깊은 중학교 이 학년이기 때문일 수도 있다. 정동원은 학교 시험으로 사랑의 콜센타 녹화 도중 자리를 비우기도 했다. 지난 유월에는 중간고사를 치르기 위해 사랑의 콜센타 녹화 중 퇴장했다. 김희재가 동원이가 시험이 있어서 학교 갔다. 오늘 중간고사라고 한다라고 입을 열자 이찬원은 안 그래도 어제 전화왔다. 삼 번으로 찍을지 사 번으로 찍을지 알려달라고 했다라고 폭로해 웃음을 안겼다.
맏형 장민호 역시 별콜 들으며 동원이 기다리자. 몇 점 맞았는지 확인해보자라고 장난기 가득한 모습을 보여 웃음을 더했다. 정동원은 학업은 물론 노래 실력 또한 최고다. 뉴벤저스 정영주 소냐 김호영 나비손 준호가 출연한 사랑의 콜센타에서 정동원은 살다 보면으로 출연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다. 이십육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정동원은 뮤지컬 서편제의 대표곡인 살다 보면을 선곡했다. 첫 소절을 들은 이찬원은 오늘 잘한다고 탄성을 쏟아냈고 노래를 듣던 소냐와 나비는 급기야 눈물을 흘렸다. 소냐는 성인들이 부르던 살다 보면을 듣다가 깨끗하고 순수한 목소리로 뱉은 노래의 과거 생각이 많이 났다. 정동원에게 너무 고맙다고 극찬했다. 이에 영탁은 동원이에게는 그런 힘이 있다고 칭찬을 더했다. 정동원은 차지연의 살다 보면으로 모두의 눈시울을 적시며 구십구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았다.